여러분, 산마늘 심은 거 보이시죠? 쫑긋쫑긋 정말 예쁘지 않나요? 파릇파릇 쫑긋쫑긋. 자, 이제는요 남아있는 이 밭에 뭘 심냐? 강낭콩 심습니다. 강낭콩도 들고 왔거든요. 몇 개씩 심어요?
세 개,
3개? 나 하나 먹고 벌레 하나 먹고 새 하나 먹고 4개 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나 2개 먹고
세 개, 세 개.
3개씩만 심어? 자, 이거는 이파리가 넓적넓적하게 크거든요.
너무 지저분하면 안 되고, 제가
원래 이 정도면 한 3개만 심어야 되는데.
그렇지, 세 개씩.
그러게 3개만 심어. 여긴 두둑이 짧아가지고. 응? 3개만 하자. 4개씩 했는데. 자, 구덩이 3개만 팝니다. 아까 4개 팠다가 3개만. 왜 많이 해요?
예?
아까 3개씩만 한다며?
아이, 손이 네 개도 가고, 세 개 간다고 세 개만 콕 심나.
그럼 자기 마음대로야? 그러지 말고 자기가 구멍이를 짜자자 파고 나가봐.
세 개, 네 개.
응?
서너 개. 아이고, 그건 내 여기 있어.
그러면 내가 넣고 덮고 넣고 덮고 할게.
예, 그래서 거기
그냥 딱 그렇게 가. 분업을 합시다. 분업. 호미 안녕. 호미 가고.
호미로 해야지. 손.
아니, 손으로 그냥 하면 돼요. 한쪽에는 카메라 들고 한쪽에는 흙 덮고. 흙 만지는 게 얼마나 좋다고. 흙 만지면 손이 거칠어질까요? 부드러워질까요? 거칠어지지 않을까?
껍질이죠.
머드도 있잖아, 머드. 그럼 더 부드러워지지 않나? 자, 3개씩. 4개 들어갔다. 3개.
네 개, 서너 개 넣으면
그러게, 4개 넣을까? 4개 넣자.
세 개, 네 개 심어, 세 개.
<laughs> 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. <laughs> 정말. 다이나믹하네, 다이나믹해. 여러분 못 들으셨죠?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자, 내가 2개 먹고 벌레 하나 먹고 새가 하나 먹고 4개 심었습니다. 4개. 강낭콩 심는 것도 쉬운 거 아니네. 쪼그려 앉아서 하려고 하니까 아휴, 다리도 아프고. 오금이 저리다는 말이 절로 나네.
강낭콩 지금 심는 시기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
이거는 좋고.
지금 심는 시기 맞습니다. 중부지방인데요. 언제 심냐? 3월 중하순에서 4월 초순까지 심거든요. 그런 다음에 장마지기 전에 수확을 해야 한답니다. 장마지기 전에 수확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빼놓치잖아요. 그러면 꺾어놓고 잘못하다가는 강낭콩에서 싹이 날 수 있어요. 너무 늦게 심으면 꽃 피는 시기도 늦어지고 열매도 연글지 않기 때문에요. 항상 때를 놓치지 않고 농사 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. 자식 농사든 이런 농산물이든 때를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. 풀을 매줘야 될 때, 영양을 줘야 될 때, 수확을 해야 될 때, 토양을 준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. 다 준비가 갖춰졌을 때 심어서 싹이 날 수 있는 거야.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돌짝밭에 심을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토양을 다 준비하고 또 수분도 적절하게 이 씨앗을 받아들일 준비가 딱 되어 있을 때 그때 파종을 하면 100% 싹이 난답니다. 안 그러면 진짜 비둘기가 와서 다 먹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말라서 씨앗이 죽을 수도 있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 비 소식이 있거든요. 밤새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요새 일기예보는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비 온다고 했다가 비가 안 오고 건너뛰고 이런 경우 몇 번 우리가 겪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스프링클러 보이죠? 이 스프링클러로 지금 마늘밭 물을 풀고 있는데 여기도 물을 풀 거랍니다. 4개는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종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제가 강낭콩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요. 강낭콩을 좋아해서 해마다 지금 30년 넘게 저희가 농사를 제가 시집와서 짓고 있는데 강낭콩을 안 심은 해가 없습니다. 강낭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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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낭콩. 내가 좋아하는 강낭콩. 강낭콩 원래 붉은 거 있거든요. 그게 더 맛있는데 그 강낭콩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요. 제가 그냥 일찍 심는 이 강낭콩 이거 심는답니다. 이건 참 이게 넝쿨 강낭콩 아니에요.
여기까지
그거 다 심을 거예요. 이건 넝쿨 강낭콩이 아니고요. 키 작은 강낭콩 되겠습니다. 넝쿨 강낭콩은요 감당 안 돼요. 아이고, 그건 진짜 감당 안 된다. 정신없어, 정신없어. 탈곡하기도 너무 어렵고, 이건요 일반 콩처럼 딱 꺾어가지고 쟁여놨다가 그냥 조금 한가할 때 그때 탈곡 촥 하면 돼요. 단 비를 맞추면 안 돼요. 비 맞추면은 이 강낭콩에서 여름에 싹이 나버리거든요.
나중에 이 강낭콩 종자용으로도 보급하면 좋겠다. 이거 정말 맛있거든요. 맛있고 또 키가 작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좋고 또 일찍 심어서 먹는 콩이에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이 3월 23일이지. 오늘 웅남이 있잖아. 웅남이 개봉한다? 알아요? 아니, 개그맨 박성광 씨가 그 영화 감독이 됐더라? 원래 단편 영화를 몇 편 내긴 했었는데 세 편인가? 이번에 장편으로 상업 영화래요. 오늘 개봉이야, 오늘 개봉. 그 영화 보러 한번 갑시다. 나 지금 뭔 말 하려고 하다가 그 얘기 끝났냐? 자, 어쨌든 강낭콩 정말 맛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, 제가 이거 수확이 많이 돼서 나눌 수만 있다면 종자용 보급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. 1kg만 심어도요, 실컷 먹을 수 있고 심을 수도 있어요. 텃밭에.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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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낭콩. 강낭콩. 짜잔. 내가 이불 덮어줄게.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어요. 고맙습니다.